자, 이번 시간에는 도로교통사고 감정사 제이 차 실기시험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강의에 앞서 우리가 이 이후에 우리가 그러니까 이 감정사 실기시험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간단하게 첫 번째 강의에 앞서 이 개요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준비한 게 제일 장 첫 번째에서 우리가 뭘 다룰 건가 간단하게 이 설명을 해드리는데요. 자, 교통사고의 종합적인 지식 이렇게 돼 있죠. 교통사고의 종합적인 지식. 자, 교통사고의 종합적인 지식 이렇게 돼 있는데요. 말 그대로 그러면 교통사고의 종합적인 지식이 뭐냐? 그걸 우리가 먼저 생각할 필요가 있겠죠. 그죠? 자, 그 여러분 교재에서나 아니면 감정사 주관하는 그 데서도 그, 그 설명이 돼 있듯이 첫 번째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면 사고 흔적의 이해라는 거죠. 그죠? 사고 흔적. 왜 그러면 교통사고의 어떤 흔적 가지고 우리가 결국은 이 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재현을 하고 결과적으로 분석서를 우리가 만들기 때문에 사고 흔적에 대한 이 이해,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. 그죠? 이해와 적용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사고 흔적의 이해와 적용에 대해서 우리가 좀 깊게 한번 살펴 들어가면 이 일단은 사고 흔적이 뭐가 있는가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. 그죠? 자, 사고 흔적의 가장 대표적인 게 어떤 거냐. 결과론적으로 본다면 사고 현장에서 발생되는 각종 타이어 흔적, 그러니까 노면 흔적이라고 우리가 통칭을 할 수 있겠죠. 그죠? 자, 노면 흔적이 있고, 노면 흔적에는 우리가 세부적으로 더 들어가 보면 간단하게 본다면 타이어 흔적이 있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사고 직전에 발생되는 타이어 흔적, 그 다음에 사고 과정에서 이 발생되는 타이어 흔적, 그 다음에 이 충돌 이후에 이 그 이동하면서 발생되는 흔적들, 이런 이 타이어 흔적들이 있을 테고요. 그 다음에 또 충돌 과정에서 우리가 노면과의 마찰에 의해서 뭐가 있죠? 노면상에 발생되는 이 마찰 금속 흔적이 있겠죠. 그죠? 그러니까 마찰 금, 그러니까 금속 마찰 흔적이라고 표현하는 게 낫겠네요. 그죠? 금속 마찰 흔적이 있을 테고, 자, 하나를 더 든다 그러면 우리가 액체 떨어진 것들, 물론 뭐 이 기타 외적인 것도 많이 있겠지만 액체 낙하물, 액체 흔이라고 우리가 표현하는, 자, 이런 정도가 어떻게 보면 노면 흔적, 우리가 여기서 보면 꼭 알아야 되고 배워야 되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그런 흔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결과론적으로 본다면 이런 노면 흔적을 가지고, 노면 흔적을 가지고 우리가 이 그 조사를 제대로 해야 되고, 그 조사된 자료를 가지고 분석과 나중에 보면 재현 통해서 이 분석 보고서를 작성하게 되겠죠. 자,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어떤 차량 흔적이 있겠죠. 그죠? 차량 조사편에서도 아마 배웠겠지만 차량의 어떤 충돌 흔적들, 그런 것들, 그러니까 외적인 그 차량 외부 조사와 내부 조사를 할 때 우리가 봐야 되는 이 흔적들, 사고로 발생되는 여러 흔적들을 우리가 이 여기서 자세히 알아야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어떤 사람에 관련된 사고 흔적이기 때문에 결국은 인체 부분도 결국은 이 같이 예, 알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. 그죠? 자, 인체 흔적이라고 하면 결국은 인체 손상이 되겠죠. 그죠? 인체 어떤 손상을 얘기하는 거고, 자, 차량 흔적이라는 건 결국은 차량 파손을 얘기하겠죠. 그죠? 차량 파손 형태, 이런 거를 우리가 이 그 사고 흔적에 대해서 이 명확하게 잘 이해를 해야 되고, 그 올바로 적용을 해야 이 되겠죠. 그죠? 우리가 여기서 그 뭐 나머지, 그러니까 뒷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 우리가 수업을 진행하면서, 강의를 진행하면서 좀 더 이 자세하게 다룰 거고요. 오늘 이 우리가 여기서 하고자 하는 이 노면 흔적, 노면 흔적 가운데 타이어 흔적, 이 타이어 흔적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이 배워보는 그런 시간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타이어 흔적하면, 타이어 흔적하면 가장 대표적으로 사고 전, 사고 과정, 사고 후 이렇게 세 가지 이 어떤 충돌 과정 형태를 우리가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. 그 가운데서도 사고 전에 발생될 수 있는 흔적이 뭐냐. 물론 뭐 이 그 어떤 사람에 따라서 아니면 우리가 여러 교재를 보다 보면 뭐 이 분류하는 게 뭐 이 scuff mark냐 skid mark냐라부터 분류를 하고, 이 scuff mark에서 이 뭐 그 가속 흔적들, 그 다음에 imprint 뭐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하는데, 여기서는 우리가 사고 흔적 위주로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배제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제가 이 부분에서 다루고자 하는 거, 이 여러분들 시험과 관련해 갖고 더군다나 이 사고 흔적의 어떤 중요한 이해, 이 중요성이나 이런 부분에 봤을 때는 결국은 사고 전에 스키드마크, 그죠? 자, 스키드마크에 대해서 아주 집중적으로 우리가 좀 잘 이해할 필요가 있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그 사고 전에 발생하는 요마크, 이 두 가지 흔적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 사고와 관련해서 아주 이 밀접하고 또 실제 가장 그 많이 발생하고 중요성이 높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이 타이어 흔적에 대해서는 집중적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겠죠.
이 두 가지 흔적, 그러니까 스키드마크와 요마크는 결과론적으로 우리가 운전 전에, 아니 그 사고 이전에, 충돌 이전에 이 운전자의 그 운전 행위로 인해 갖고 발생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스키드마크는 뭐죠? 우리가 이 차를 운전하면서 어떤 위급상황이 발생했을 때 운전자가 취할 수 있는 이 방법은, 운전행위 조작은 두 가지 말고는 없습니다. 그죠? 첫 번째가 브레이크 조작이 있을 수가 있는데, 자, 브레이크 조작, 그러니까 제동 조작을 해서 발생될 수 있는 흔적이 스키드마크겠죠. 그죠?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위급상황에 도달했을 때 브레이크 조작 말고 또 뭐가 있죠? 핸들 조향이 있겠죠. 그죠? 급조향, 그 급핸들 조향을 우리가 할 수가 있을 텐데, 이 급핸들 조향을 통해서 우리가 요마크라는 걸 발생시키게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 스키드마크나 요마크는 우리가 위급상황에서 발생하는 흔적이고 위급상황에서 조작하는 거기 때문에 사고하고 바로 직결되는 경우가 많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이 타이어 흔적 가운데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충돌 과정에서 발생되는 충돌 스크럽이라는 게 있겠죠. 그죠? 자, 충돌 과정에서 이 발생되는 충돌 스크럽이라는 흔적이 있겠죠. 자, 이런 부분, 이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이 기본적이면서도 이 굉장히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이 사고 해석에 있어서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이 또 이 그 시험 출제 유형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이 빈도가 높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이 가운데서도 그러면 이 스키드마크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스키드마크는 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라 그랬죠? 우리가 운전자가, 운전자가 이 사고 발생 이전에 어떤 위급상황을 느꼈을 때, 위급상황을 우리가 인지했을 때, 이 그 무의식적으로 조작할 수 있는 이 가운데 그 급, 뭐죠? 자, 운전자가 이 위급상황에 도달했을 때 할 수 있는 이 운전행위 자체가 이 브레이크 조작하고 핸들 조작이라고 했습니다. 그죠? 그 가운데에서도 이 급브레이크 조작을 했을 때 발생되는 흔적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죠? 자, 첫 번째 특징은, 스키드마크 특징은 급제동을 해서 발생되는 흔적이라고 그랬는데, 그럼 어떤 형태로 발생되는 거냐? 결국은 급제동했을 때 타이어가 이 잠겨갖고, 그러니까 구르지 않는다는 얘기겠죠. 그죠? 구르지 않고 미끄러지면서 발생되는 흔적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죠? 타이어가 이 급제동을 통해서 잠기는 거죠. 잠겨야 된다는 게 있고, 잠겨야 하고, 그 다음에 또 연속해서 뭐가 되겠죠? 미끄러져야 되겠죠. 그죠? 구르지 않고 그 미끄러져야 된다.
자, 그 구르지 않고 미끄러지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 타이어라는 고무적인 특성하고 또 거기에 그 미끄러지는 면, 결국은 도로 면이 되겠지, 그죠? 도로 면하고 타이어하고 어떻게 보면 미끄러지게 되면 마찰이 생기겠지, 그죠? 그때의 마찰로 인해 갖고서 이 타르, 그러니까 보통 보면 우리가 아스팔트라고 소위 말하는 그 성분의 이 타르 성분하고 그 다음에 타이어의 고무 성분이 어떻게 됩니까? 열작용해서 살짝 녹아나갖고 흔적이 발생되는데 그때의 흔적을 우리는 스키드마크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스키드마크라는 뜻 자체, 이 skid라는 뜻 자체가 미끄러지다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 타이어가 잠겨갖고 이 그 구르지 않고서 미끄러질 때 발생되는 흔적을 우리는 스키드마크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우리가 스키드마크를 발생할 때는 어떤 겁니까? 전제가 차가 주행 중에 있어야 되겠죠. 그죠? 차가 주행 중에 있기 때문에 결국은 뭡니까? 주행 중에 이 급제동을 했다. 그럼 결국은 차 자체는, 차 운동 자체는 급제동하는 시점에서 타이어가 잠겼기 때문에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? 관성에 의해서 원래 관성, 그 운동하던 방향으로, 그 관성 방향으로 그대로 이동한다. 그래서 우리가 스키드마크를 통해서 뭘 할 수 있냐면 이 방향성을 알 수 있다. 그죠? 그 일종의 스키드마크 흔적이 발생했다 그러면 이 궤적이 생기는데 이 궤적에 따라서 이동 궤적, 그 이동 궤적을 알 수 있다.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죠? 이동 궤적을 우리는 알 수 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그, 이, 또 우리가 스키드마크를 통해서 뭘 할 수 있냐면 속도를 추정할 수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죠? 속도 추정이 가능하다. 스키드마크 발생하는 과정에서 차량 운동 현상을 같이 보면은 일정 속도가 있겠죠. 그죠? 일정 속도 하에서 이 주행 중이니까 일정 속도 하에서 급제동을 해갖고 차가 미끄러지겠죠. 미끄러지는 과정에서 보면 결국은 뭐다? 감속도가 생기는 거죠. 그죠? 차량 이동하는 과정에서 이 감속도가 생기는데 이때 이 차량 운동은 어떻게 되냐면 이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. 일정하게 속도가 이 감소하는, 일정 비율로 감소하는 이 등가속도, 그걸 우리는 감가속도라고 얘기하죠. 그죠? 감가속도를 가진 상태에서 이 차량이 운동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속도 추정이 가능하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우리가 스키드마크 이 그 발생 형태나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 우리가 첫 번째로 발생 원리에 대해서 한번 이 볼까요? 스키드마크는 이 근본적으로 아까도 이 우리가 앞서 말했지만 이 타이어가 잠긴 상태에서 구르지 않고 미끄러질 때 발생한다고 그랬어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이 우리가 그 원칙적으로 보면 모든 바퀴에서 모든 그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, 브레이크를 작동했을 때 모든 바퀴에서 다 미끄러지기 때문에 모든 바퀴가 다 잠긴 상태에 미끄러지기 때문에 다 생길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보면 그렇지는 않다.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여기에 이 부분에 대한 이 깊이 있는 이해를 해야 되는 그런 필요성이 있는데, 일반적으로 보면 승용차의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, 승용차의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? 우리가 보통 보면 이 제동을 하게 되면 앞축, 그러니까 이 네 바퀴가 있을 때 이 앞에 두 바퀴, 두 바퀴에서 모든 무게들이 그쪽으로 많이 그 전이가 되기 때문에 두 바퀴, 앞 두 바퀴에서 주로 많이 생긴다, 이렇게 보면 돼요. 그러니까 앞 두 바퀴에서 이 주로 두 줄의 이 스키드마크가 생긴다. 두 줄의 스키드마크가 발생하겠죠, 그죠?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 어떻게 보면 그 네 바퀴가 다 발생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또 외줄에 한 바퀴만 발생할 수도 있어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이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그 대형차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. 대형차 같은 경우는 그 우리가 반드시 앞바퀴에 생긴다 그런 관점은 아니고요. 이 특히 대형 이 화물차 같은 경우, 화물차 같은 경우는 이 우리가 짐을 싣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뒷부분에 대한 이 비중이 크죠. 그죠? 그러니까 하중 자체가 뒷부분에도 많이 걸리고, 또 한 가지 이 앞바퀴부터 제동이 들게 되면 이 짐이나 그 뒤에 그 적재함에 실었던 짐 같은 게 앞부분으로 쏠리면서 운전자가 위험 상황에 처하게 될 수가 있죠. 그죠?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보면 대형차 같은 경우는 이 뒷부분에 하중과 어떤 짐의 이 그 화물차의 특성상 이 뒷부분에서 이 먼저 제동이 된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 화물차 같은 경우는 뒷바퀴에서 주로 많이 생긴다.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죠. 그러니까 이 정리를 해보면 이 승